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소프트웨어 고성장클럽 사업 이 차년도 예비 고성장 기업 운영기관의 실무를 맡은 한국소프트웨어 산업협회 양미연 선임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이어 이천이십이 년 계속 지원 기업으로 선정되신 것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지금부터 협약 체결을 위한 온라인 협약 설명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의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사업 개요 및 추진 내용, 두 번째, 수행계획서 작성 가이드입니다. 사업 개요 및 추진 내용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소프트웨어 고성장클럽 사업에서는 전년과 같이 계속 지원 기업과 신규 기업을 모두 합쳐 백사십삼 개사를 지원할 예정이며 사업 기간 내 지원 사항은 자율과제 이행자금 지원과 글로벌 성장 멘토링, scale-up 프로그램, 네트워크 및 투자 라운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추진 체계입니다. 정보통신산업진흥원 나이파가 사업 총괄을 담당하며 올해는 작년과 다르게 기업 관리와 행사를 담당하는 운영기관을 구분하여 진행 예정입니다. 한국생산성본부에서 멘토링, 성장 인센티브 등의 글로벌 성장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다른 세계 기관에서 지원 유형에 따라 매칭된 각 기업에 대한 관리와 지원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신규 운영기관으로 선정된 한국정보통신진흥협회에서 일, 이 차년도 고성장기업 이십사 개사, 저희 한국소프트웨어 산업협회는 이 차년도 예비 고성장기업 육십육 개사, 한국아이티서비스산업협회에서는 일 차년도 예비 고성장기업 오십삼 개사에 대한 지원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십이 년 사업 추진 일정입니다. 현재 신규 기업 선발에 대한 절차를 진행 중이며 사월 지원 기업과 해당 운영기관 간 협약 체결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협약 체결에 관한 상세 일정은 잠시 후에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사월 협약 체결 후 본격적인 소프트웨어 고성장 클럽 지원 프로그램인 글로벌 성장 멘토링, 성장 인센티브, 네트워킹 및 투자 라운드 행사 등이 진행될 예정이며 십이월 결과보고서 제출과 최종 평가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신규 운영기관 및 기업 선발 일정이 지연됨에 따라 예년보다 전체적인 일정이 늦어진 점 양해의 말씀드리며 추진 일정은 상황에 따라 변동될 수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사업과 관련된 규정은 본 장표에 제시된 규정들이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수행계획서 작성 가이드입니다. 이미 이십일 년 결과보고서 제출 시 이십이 년도 목표와 수행계획을 작성하셨기 때문에 기본적인 작성 방법은 알고 계실 텐데요. 그중 특히 중요한 부분 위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수행계획서 제출 및 협약 체결 일정입니다. 이 차년도 예비 고성장 기업의 협약 일정은 다음과 같이 진행할 예정이며 상황에 따라 일부 변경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온라인 협약 설명회를 진행하였고 내일인 삼월 이십사일부터 예비 고성장 기업의 수행계획서를 이메일로 접수받아 지표 수립 및 예산 계획의 적절성 등을 검토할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완성된 협약서류 일체를 사월 사일부터 사월 팔일까지 오 일간 시스템을 통해 온라인으로 제출하시면 협회에서 서류 확인 후 사월 십오일 최종 전자협약 체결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협약 체결이 온라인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별도로 서류를 우편으로 제출하거나 직접 방문하지 않는다는 점 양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시스템을 통한 협약서류 제출 방법은 사월 일일 상세 가이드를 배포할 예정이며 일정과 관련된 내용은 삼월 십팔일 금요일 이천이십이 년 소프트웨어 고성장클럽 사업 협약 체결 안내라는 제목으로 메일이 발송되었으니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공통 안내 사항입니다. 목표 설정과 관련하여 보시는 것처럼 공통 지표와 자율과제 작성 요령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 숙지하시어 수행 계획서를 작성해 주시기 바라며 먼저 공통 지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매출과 신규 고용 목표를 전년 대비 이십 퍼센트 상향하여 설정해 주셔야 하며 매출과 고용 목표가 최소 한 개 이상은 이십 퍼센트 이상 상향되어야 합니다. 실적 인정 기간은 올 일월 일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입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사업의 협약 기간 및 사업비 인정 기간은 이월 일일부터이니 수행계획서 작성하실 때 꼭 유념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수행계획서 양식상 삼월부터 기재하도록 되어 있으나 이월로 표를 수정하셔서 작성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자율과제 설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차년도 지원 기업이기 때문에 작년 목표의 연속성을 유지하되 작년보다는 좀 더 공격적인 목표 수립을 권고드리며 올해도 작년과 마찬가지로 한번 설정된 지표는 변경이 불가하다는 것이 원칙임을 강조하여 말씀드립니다. 반드시 이를 고려하시어 이천이십이 년 목표 설정을 진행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자율과제 설정을 할 수 있는 영역은 네 개 영역으로만 제한됩니다. 마케팅, 인적, 기술, 글로벌 네 개 영역에서 지표를 설정하실 수 있고 네 개의 영역별 최소 한 개에서 최대 세 개까지의 자율과제 설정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설정된 지표의 달성 여부는 중간 및 결과평가에 반영되기 때문에 좋은 평가를 받기 위해 전략적으로 세밀한 과제 설계와 지표 수립이 필요합니다. 참여 인력과 관련하여 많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총괄 책임자와 실무 책임자를 동일인으로 설정 가능하냐는 부분인데요. 가능합니다. 동일인으로 구성 시에는 총괄 책임자 참여율을 최소 육십 퍼센트 이상으로 설정해야 한다는 점을 반드시 확인 부탁드립니다.
자율과제 목표 설정 시 작년에는 지표별 난이도를 구분하도록 되어 있었지만 올해는 난이도 항목이 없어지고 산출물 유형과 목표값을 기재하도록 변경되었습니다. 목표값은 자율과제 수행을 통해 창출되는 결과에 대해 측정 가능한 수치와 설정 근거로 작성해 주셔야 하며 활동에 대한 결과물은 산출 또는 결과로 유형을 구분하여 작성 부탁드립니다. 자율과제 지표는 공통지표와 상호 배타적이어야 하며 그 내용이 중복되어서는 안 됩니다. 예를 들어 글로벌 역량 지표로 해외 매출액을 설정하는 경우 공통지표인 매출액과 중복되므로 자율과제 지표로 설정할 수 없습니다. 또한 결과물이 아닌 절차 진행, 기반 마련, 확보 노력 등 과정에 대한 지표 유형을 설정할 수 없으며 해외 출장비, 에이더블유에스 서버 임차, 동영상 및 홈페이지 제작 등 단순 비용 지출이나 구입도 자율과제 지표 설정에 불가합니다. 단 자율지표 수행을 위한 활동 내역에는 작성 가능하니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자율과제 지표 수립에 관한 자세한 예시는 수행계획서 양식에 나와 있으니 꼼꼼하게 확인하시어 작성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매출 및 고용 목표 설계 예시입니다. 매출의 경우 이십일 년 재무제표 기준 국내 매출과 해외 매출의 총 합계액이 기준이 되며, 예를 들어 이십일 년 매출 실적이 일억 오천만 원이었을 때 이천이십이 년도 매출액 목표는 이십 퍼센트 상향된, 즉 전년도 실적의 백이십 퍼센트 금액인 일억 팔천만 원 이상으로 설정하셔야 합니다. 고용 목표의 경우 이십일 년 국세청 발급 원천징수 이행 상황 신고서 십이월 분상 인원을 기준으로 이십 퍼센트 이상 목표치를 설정하시면 됩니다. 만약 이십일 년도 상시 근로자 수 실적이 열 명이었다면 이천이십이 년 신규 일자리 창출 목표는 열 명의 이십 퍼센트인 두 명 이상을 목표 인원으로 설정하셔야 하며, 인력 채용은 소수점이 있을 수 없어 소수점의 경우에는 올림하여 계산해 주셔야 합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린 대로 지표는 협약 이후 변경이 불가함의 원칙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며 설정 시에 신중히 작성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자율과제 지표 및 활동 내역 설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율과제 지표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마케팅, 인적, 기술, 글로벌 네 개 영역에 최소 한 개 이상의 지표 설정을 해야 하며 최대 세 개까지 지표 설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율지표는 활동 내역을 통해 도출될 수 있는 정량적 목표치이며 활동 내역은 자율지표를 달성하기 위한 활동들에 대해 기술해 주시면 됩니다. 사업비 관련입니다. 사업비는 작년과 거의 유사한 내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든 비세목은 정부 지원금 단독 또는 지원금, 기업 부담금으로 구성해야 합니다. 기업 부담금 단독으로만 구성할 수 없는 점 양지 부탁드립니다.
인건비 관련 작년과 동일하게 사업비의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 인건비 책정이 가능하며 책정된 인건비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신규 인력의 인건비로 책정하여 사용해야 합니다. 사업 종료 후 신규 인력의 인건비가 전체 인건비 사용분의 오십 퍼센트 미만일 경우 초과분만큼은 정산 시 불인정됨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산 사용을 위해서는 반드시 사업 수행 계획서에 참여 인력으로 등록된 인원을 대상으로 한 경비만 지출이 가능하며 그 외 인력에 대한 비용 지출은 불인정됩니다. 또한 사업 수행 계획서와 예산 계획서에 명시되지 않은 예산의 지출은 불인정되며 사업비 유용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위탁 정산 수수료도 예산 편성을 해야 하며 고성장 기업과 예비 고성장 기업이 위탁 정산 수수료 금액이 상이하므로 수행 계획서에 제시된 금액을 참고하시어 해당하는 금액으로 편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건비는 참여 인력에 실지급되는 인건비 내에서 월 급여를 조정하여 참여율과 기간을 곱하여 수행계획서상의 인건비 합계액이 맞도록 수행계획서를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참여 인력의 실지급액을 초과하는 금액으로 월 급여를 산정한 경우에는 초과분에 대해 예산 집행이 불인정되며 예시에 나와 있는 표를 보시면 참여기간 A 곱하기 참여율 B 곱하기 월급여 C가 합계 금액이 되도록 수행계획서 작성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간혹 실지급 인건비를 월급여로 넣으면 예산을 초과하신다는 분들이 계신데 월급여는 실지급액보다 낮게 조정하시어 예산 금액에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협약 시 제출 서류는 다음과, 다음과 같습니다. 협약 안내 메일에 관련 서류 안내가 잘 정리되어 있으니 확인하시고 서류가 누락되지 않도록 유의 부탁드립니다. 이것으로 사업 및 협약 체결에 관한 설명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질의사항이 있으신 경우 사전 협약 설명회 안내 메일에 제공된 질의응답 링크를 클릭하시어 접수해 주시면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